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한의학 박사 이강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혓바닥이 갈라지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혓바닥이 갈라지는 병을 한의학에서는 균열설이라고 부르는데요. 우선 혓바닥 갈라짐 균열설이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혓바닥이 갈라지는 이유는 눈바닥이 갈라지는 이유와 똑같은데요. 혀가 건조하고 진액이 부족하거나 혀에 열이 몰리면 혀가 갈라지게 됩니다. 혀가 갈라진다고 해서 처음부터 혀가 아픈 것은 아닌데요. 이십 대 젊은 분들 중에는 혀가 많이 갈라져 있어도 혀가 아프거나 불편한 증상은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런 혀 갈라짐, 균열설 상태가 지속되다 보면 결국 혀가 아픈 구강작열감 증후군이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입이 마르고 혀가 갈라지면서 혀가 아프게 됩니다. 사실 대부분의 환자들은 혀가 아픈 통증이 나타나고 나서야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전에 매운 것이나 뜨거운 것을 먹을 때 혀가 조금이라도 아픈 통증이 있는 분들은 치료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혀 갈라짐이 완전히 없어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 문의가 많으신데요. 최근에 생긴 혀 갈라짐은 없어질 수 있고요. 오래전부터 있었던 혀 갈라짐은 흉터처럼 흔적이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혀 갈라짐, 균열설에 대한 사진과 정보는 저희 한의원의 블로그에도 많으니까요. 네이버에 대전 강남한의원을 검색하셔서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